이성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은근히 보내는 눈빛이잖아요. 바로 요 추파를 보내다, 추파를 던지다의 이 추파입니다. 사진을 보시면 대충 감을 잡으실 수도 있는데요. 1번은요. 추파예요. <laughs> 추하다 할 때 추고요. 물결 파자예요. 그리고 2번은요. 가을 추의 물결 파자예요. 가을의 물결. 정답은요. 가을의 물결인 2번입니다. 추파의 원래의 뜻은요. 가을의 잔잔한 아름다운 물결을 나타내는 단어였습니다. 좀 추잡한 시선, 추잡한 눈빛, 이래서 좀 추할 추를 쓰지 않았을까 싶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을 표현하는 당나라 때 이태백이 쓴 시에서 시작이 되어서요. 지금 우리가 남녀 간의 관심을 보이는 그런 눈짓, 이런 행동을 표현하는 말로는요. 18세기부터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추파가 이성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보내는 은근한 눈빛으로 지금 오히려 더 자리를 잡고 있네요. 이성의 그 환심을 사려는 눈빛을 넘어서서요. 그 남의 환심을 사려고 아첨하는 태도나 기색을 나타낼 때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